예배 에티켓.
기도로 예배를 준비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고
성경책을 준비해요.
하나님께 드릴 헌금을 준비해요.
바른 자세로 앉아요. 예배에 방해가 될 물건들을 치워 놓아요. 예배 중엔 옆 사람과 대화하지 않아요. 소리 높여 찬양하고 예배를 정성 다해 드려요. 오늘도 예배 드릴 준비됐나요?
예수님께 드리는 우리의 고백. 예수님 사랑해요. 예수님 사랑해요. 예수님 사랑해요.
샬롬! 사랑하는 덕수교회 영아부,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 지난 한 주간도 예수님의 사랑 안에 잘 지냈나요? 우리 친구들의 아름다운 고백들을 목사님도 보고 정말로 마음이 기뻤어요. 우리 친구들의 사랑해요 라는 고백을 들으며 우리 예수님도 정말 기뻐하셨을 것 같아요. 오늘 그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득 담아 더욱 정성껏 예배드려요. 오늘은 사순절 세 번째 주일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예배의 자리로 부르셨어요. 함께 찬양하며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요. 하나님을 더 알고 싶어요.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싶어요. 나를 사랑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나를 붙드시는 여호와 하나님, 더 알고 싶어요. 더 사랑하고 싶어요. 이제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서 신나게 경배의 찬양 올려드려요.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오 크신 사랑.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그보다 넓은 오 크신 사랑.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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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신 사랑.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그보다 넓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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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신 사랑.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그보다 넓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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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신 사랑.
예수님이 몸이 아픈 여자를 구원해 주셨어요.
여기 한 여자가 울고 있어요. 왜 울고 있는 걸까요? 어디가 아픈가 봐요. 우리 같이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 거예요. 오늘은 특별히 유치부 친구가 말씀을 읽어줄 거래요. 함께 말씀을 듣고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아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마가복음 5장 34절 말씀 아멘.
이 여자는 혈루증이라는 병에 걸려서 많이 많이 아프대요. 혈루증은 몸에서 피가 나는 병이에요. 계속 계속 피가 오랫동안 나서 여자는 많이 아팠어요. 정말 정말 건강해지고 싶었지요. 그래서 많은 의사들을 찾아가 부탁했어요. 저의 병을 낫게 해주세요. 여자는 약도 많이 먹고 병을 고치려고 돈도 많이 많이 썼어요. 하지만 아무 소용이 없었어요. 아무도 내 병을 고치지 못하는구나.
혈루증에 걸린 여자는 너무 슬펐어요. 그런데 이 여자를 더 슬프게 하는 일이 있었어요. 사람들이 여자를 보고 이렇게 말했어요. 병에 걸렸으니까 가까이 오지 마세요. 우리 마을에 들어오지 마세요. 병 걸린 사람은 안 돼요. 사람들은 몸이 아픈 여자를 멀리 멀리 했어요. 몸이 아픈 여자는 어디든 마음대로 다니지 못했어요. 자유롭게 친구를 만나지도 못했어요. 여자는 너무 외롭고 답답했어요. 어느 날 이 여자는 한 소식을 들었어요. 예수님이란 분이 가난한 사람들에게는 복음을 전해주시고 갇힌 사람들은 자유롭게 해주신대요. 눈먼 사람도 고쳐주셨대요. 그 예수님이 우리 마을을 지나가신대요. 몸이 아픈 여자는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졌어요. 여자는 생각했어요. 아, 예수님이라면 내 병을 고쳐주실 거야. 하지만 사람들이 내가 마을에 들어왔다고 화를 내면 어쩌지? 그래도 예수님 꼭 만나고 싶어. 여자는 사람들이 뭐라고 할까봐 무서웠지만 용기를 냈어요. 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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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근. 저기 앞에 예수님이 보여요. 몸이 아픈 여자는 사람들 속으로 들어갔어요. 한 줄기 희망이 보이는 것 같았어요. 예수님 옷만 만져도 병이 나을 거야. 여자는 손을 뻗어서 예수님의 옷을 만졌어요. 그 순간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어머나 세상에, 어떻게 된 거지? 이제 내 몸에서 더 이상 피가 나오지 않아. 여자는 자신의 병이 나은 것을 깨달았어요. 정말 정말 놀랐어요. 그때에 예수님이 걸음을 멈추고 말씀하셨어요. 누가 내 옷을 만졌느냐? 갸우뚱 갸우뚱. 제자들이 말했어요. 예수님, 사람이 이렇게 많은데 누가 옷을 만졌는지 찾을 수 없어요. 예수님은 주위를 둘러보셨어요. 콩닥 콩닥. 여자는 떨리는 마음으로 예수님 앞에 엎드렸어요. 예수님, 제가 예수님의 옷을 만졌어요. 그러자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단다. 평안히 가거라. 이제 너의 병이 다 나았단다. 건강해졌단다. 예수님이 아픈 여자의 병을 고쳐주셨어요. 예수님이 여자를 구원해 주셨어요. 여자는 정말 정말 기뻤어요. 우와, 예수님, 저를 고쳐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이제 저는 어디든 갈 수 있어요. 이제 친구도 만날 수 있어요. 여자는 정말 행복하고 신났어요. 우와, 친구들, 예수님이 여자의 병을 어떻게 해주셨죠? 맞아요. 고쳐주셨어요. 예수님은 예수님을 믿는 여자를 고쳐주시고 구원해 주셨어요. 오늘은 사순절 세 번째 주일이에요. 약속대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아픈 사람들을 고쳐주셨어요. 그리고 사람들을 구원해 주셨지요. 아픈 사람, 지친 사람, 마음이 어려운 사람, 모든 사람들을 위해, 그리고 우리를 위해, 나를 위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어요. 사순절 기간 동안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주변에 아픈 사람들을 고쳐달라고, 우리 주변에 힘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도움을 달라고 함께 기도하는 우리가 되면 좋겠어요. 함께 따라해 볼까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믿어요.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에서 오랫동안 피가 멈추지 않는 혈루증에 걸린 여인을 예수님이 고쳐주셨어요. 여인을 구원해 주셨어요. 이 땅에 아픈 사람들, 힘든 사람들, 그리고 나, 우리 모두를 위해 오신 예수님, 예수님을 더욱 잘 믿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우리가 될래요. 예수님 사랑해요. 감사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겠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바디매오가 눈을 떴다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바디매오가 눈을 떴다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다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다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거친 파도가 잠잠해졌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거친 파도가 잠잠해졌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봉헌 시간이에요. 가정에서 준비한 예물을 찬양하며 정성껏 하나님께 올려드려요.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마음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그 사랑에 감사하며 우리의 마음을 담아 이 예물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이 예물이 사용되는 곳마다 예수님의 사랑이 나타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회복의 능력이 곳곳에 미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하나님 닮은 당신의 모습 그 누구보다 더 예쁘죠. 하나님 계획 속에 기쁨이 되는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하나님 닮은 당신의 모습 그 누구보다 더 예쁘죠. 하나님 계획 속에 기쁨이 되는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게요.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살아계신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과 충만하게 하심이 혈루증 여인을 고친 예수님의 그 능력을 함께 믿고 의지하며 아픈 자를 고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기로 다짐하는 우리 모든 영아부, 유아부, 유치부 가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안녕? 오늘도 멋지게 예배 잘 드렸지? 예수님 사랑해요 라고 외치는 친구들의 모습 정말 최고였어. 이번 주에는 우리 집에 있는 십자가를 찾아서 십자가와 함께 찰칵 사진을 찍어 보내주면 어떨까? 십자가를 찾으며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감사하는 시간을 가져보는 거야. 오랫동안 만나지 못한 친구들의 모습을 사진으로라도 볼 수 있으면 정말 행복할 것 같아. 아, 그리고 매일매일 사준던 달력과 스티커북도 잊지 마. 그럼 우리 친구들의 사진 기대하고 있을게. 안녕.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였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누가복음 4장 18절 말씀 아멘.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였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누가복음 4장 18절 말씀 아멘.